122번 세 양수 ABC와 2 이상의 자연수 TQR에 대해서 이 식을 만족할 때 P 더하기 Q 더하기 R의 최소값을 구해야 합니다. 여기 이 식을 살펴보면 A의 P분의 1제곱이 8이고 이거는 B의 Q분의 2제곱 되고 또 C의 R분의 3제곱이 되지. 여기서 A는 8의 P제곱이라는 걸 알 수 있고 이쪽에서는 B는 8의 2분의 Q제곱, 또 얘 둘로 해가지고 8의 3분의 R제곱은 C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ABC를 여기 문제에서 ABC의 3분의 1제곱이 1024니까 2의 10제곱이 되는 거잖아. 즉 ABC를 곱하면 2의 30제곱이 되는 거잖아. 그래서 이제 ABC를 아니까 대입을 해보면 ABC를 구했으니까 여기 ABC가 있으니까 이게 대입하려고 해. 8의 P제곱 더하기 2분의 Q제곱 플러스 3분의 R제곱, 이게 2의 30제곱인데 8이 2의 세제곱이잖아. 2의 세제곱에 여기 있는 지수들 P 더하기 2분의 Q 플러스 3분의 R, 이렇게 하면 2의 30제곱이 되는 거 지수만 비교해보면 3P 2분의 3Q 플러스 R은 30이라는 걸 알 수 있고 2를 곱하면 6P 더하기 3Q 더하기 2R이 60이 돼야 돼. 6P는 양수고 PQR이 양수, 자연수였으니까 2R도 양수, 짝수고 6P가 짝수고 2R도 짝수야. 근데 더한 게 짝수니까 짝수를 3개 더해야 되니까 이 3Q는 짝수가 되어서 Q는 짝수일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제 자연수였으니까 Q가 2일 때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 Q가 2인 경우, Q가 4인 경우, 6인 경우 이렇게 해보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는 6P 더하기 2니까 2R이 되고 6은 54 되겠죠. 여기는 6P 더하기 4를 넣으면 3, 4, 12. 10이니까 48 되겠고 Q가 6일 때도 생각해 볼 수 있잖아. Q가 6이면 6P 플러스 2R인데 6, 3, 18, 18을 빼면 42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고 부정방정식으로 생각할게요. 이게 자연수니까 3P 플러스 R은 27이 되고 문제에서 P 더하기 Q 더하기 R이 최소가 돼야 된단 말이야. 최소가 되려면 여기 P가 커야 R이 더 최소, 더한 게 최소가 나올 수 있잖아. P가 커야 돼. 그래서 P를 9로 하면 27 되니까 P가 8일 때 R은 24에 3 해서 이제 또 P가 7일 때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다음에 뭐 6일 때도 생각해 볼 수 있죠. 하지만 이렇게 하면 3, 7에 21에서 6이 돼서 이 더한 수가 얘는 11이었는데 얘는 그 다음에 13이 되고 점점 커져. 여기도 3, 6, 18 하면 이제 9가 되잖아. 그래서 10으로 되니까 제일 작게 하려면 일단은 P 더하기 R이 최소는 이거, 그 다음에 여기까지 더했을 때는 13이 나올 수 있지, 이렇게. 근데 이쪽 경우를 살펴봐도 얘가 3으로 2로 나누면 3P 더하기 R이 2로 나누면 24가 됐는데 P가 7일 때 3, 7, 21, 3 해서 이걸 더하면 10이고 여기까지 되면 14가 된단 말이야. 이쪽으로 가면 이제 점점 더 큰 값이 나오니까 더 이상 되지 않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또 해봐도 3P 플러스 R 이게 21이야. 그럼 P는 3, 6, 18하고 이게 3이면 여기까지 더하면 얘가 9가 되고 15가 되잖아. 그래서 어쨌든 제일 작게 되려면 우리는 P를 큰 수로 만들어야 된다. 그지? P가 계수가 원래 식에서 P가 제일 계수가 크잖아. 여기를 큰 걸 해야지 얘네들이 작은 걸 할 수 있어. 그래서 이 최소값은 P가 8이고 Q는 2이면서 R은 3이 되는 거 더해서 13이 정답이 되는 거지.